안녕하세요.
꽃을 못 하시겠어요.
아니에요. 거기다 꽂아드릴게요.
예.
방명록도 좀 써주시고요. 네, 예쁘세요.
아유.
그리고 오늘 저 테이프 커팅을 좀 해주셔야 되겠는데요.
이렇게
이쪽에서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근데 시간을 조금
그러세요?
아이고, 건강하시고 소리도 너무너무 잘하시고.
감사합니다. 네. 저희 여기 좀 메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다 쓰세요.
한 번 더 메모.
예? 아, 예, 예, 예. 예.
와서 손이 떨려서 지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방명록 여기도 있을 거예요.
손이 떨려 못 쓰겠어요. 운전을 하고.
방명록 해야 되겠다. 그죠? 우리 세 분 이렇게.
아무도 안 쓰셨네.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너무 기분 좋게 예서를 써놓는데. 응?
이쪽에도 있는데요.
응. 저, 저 하나 써주시죠. 저 낙서 하나 해주시죠. 낙서.
낙서장도 있는데요. <laughs> 단장님 여기.
감사합니다. 대기 장소는 좀 아니 되겠습니다.
예. 뭐, 백을
네.
안녕하십니까.
저렇게 이뻐 보이세요? 더 이뻐 보이시네. 이렇게 다리시는 건가 이거요?
그건 안 달아요.
아우, 다르셔야죠.
하나, 하나, 다르셔야지. 아니, 하나.
다른 분들 못 하시잖아요.
다, 다 다르시는데. 그 저기, 저기도 낙서 하나 드리고.
그러니까 국내로 말하려면 이렇게 고등학교 중앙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고등학교가 같이 안 돼.
감사합니다.
수고하십니다. 선생님 여기도 여기도.
예. 남은 원장님.
아니, 시골에서 와도 꽃 줘요. 아이고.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초대 원장님.
아니, 나 꽃을 안
하나 타세요.
선생님들 해줘요. 선생님들 김창훈 선생님.
예. 예, 오셨.
덕담을 좀 좋은 덕담을 좀 해주십시오. 저 위에다 하시는 거예요.
아이.
예. 아, 그래? 또 떨리겠네.
위에다 이렇게 하셔.
이게 아마 기념으로 남길 작품.
위에다 하라고요? 위에다 글씨 못 쓰는 글씨. 아, 그러면 경.
위쪽에다 좀 이제.
아, 예, 아유, 예, 근데 한번 저
도와드리지도 못하고 끝났어요. 아이고, 축하합니다. 큰일 하셨어.
왜요?
아니, 이 좋은 자리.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여기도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여기. 감사합니다. 건강하시죠?
네.
<laughs> 네.
오늘 어디서 뭐 로타리에서 모임을 갔는데 같은 옥포에 보니까 전화번호가 달라서 교대 부근이더라고 이건.
장관님 옆에서는 영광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아, 오랜만이에요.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거 하나 좀, 아, 제가 한번 연락 올리겠습니다. 네, 네.
정의가 정의가 되었다.
예전에 훈장 주셨죠.
이쁘게 차리고 나오셨어.
아, 우리 저 교수님까. 이야, 이거 반갑습니다.
안 돼, 안 돼. 나오는데. 장관님 필요하시.
아이고, 오셨어요. 저기 여기.
아이고, 안녕하세요. 예, 미술대학 이종상입니다. 무대막지요.
그래.
장관님 여기 장사하러 왔대.
장관님 저기 한 번 더 휘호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기
뭐야? 여기
여기 낙서판인데요.
아, 낙서판에.
우리 최 교수님.
아, 이거 이거 계속 영광입니다.
현판식이 이쪽에서 있는데요.
좋아.
유난히 저희 그러게 말이죠.
그래요. 학교도 뭐
먼저 이 자리에서 현판 제막과 그 테이프 커팅이 있고 어, 이어 우리나라 전통음악의 총보존으로서 역할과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국립국악원입니다. 그동안 수군 사주 중에도 이렇게 참석해주신 내빈께 감사드리며 먼저 지금부터 국립국악원 예악당 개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현판 제막이 있겠습니다.
제막에 주시는 분께서는 제막 위치로 나오셔서 현판을 향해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줄을 제일 많이 잡으셨구만.
제막의 요령은 제가 하나, 둘, 셋이라는 구령을 셀 때 셋과 동시에 잡고 계신 줄을 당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오셨어요. 자, 이제 불러보지.
구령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어 테이프 커팅을 하겠사오니 내빈께서는 테이프 커팅.
자, 이제 된 것 같아.
그럼 커팅을 위한 구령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상으로 현판 제막과 테이프 커팅을 순서를 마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께서는 곧이어 있을 예악당 무대에서의 무대 제막식을 위해.
이번에 이 무대막은요, 국내에서 처음으로 제작했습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앞으로
오늘 예악당 무대막을 제막해 주실 분들은 문화체육부 김영수 장관님, 그리고 이 무대막을 그려주신 이종상 교수님, 그리고 입법부, 행정부, 문화예술계, 국악계 원로 선생님, 그리고 또한 특별히 서초구 시민 대표로 신정천 선생님, 그리고 국악진흥에 관심을 기울여 주셨던 많은 분들이 맡아주시겠습니다. 무대막 면막이 제막되는 순간 여러분께서는 힘찬 박수로 예악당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후 조명이 어두워진 후 제가 하나 둘 셋 하는 구령을 말씀드리면 그 구령에 맞추어 일제히 줄을 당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객석에 계신 귀빈 여러분과 관객 여러분께서도 저와 함께 하나 둘 셋을 같이 천천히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여러분께서는 지금 국내 최대 국악 전용극장인 예악당의 얼굴을 보고 계십니다. 이 무대막은 서울대 미대 이종상 교수님의 원형상 구육공공일 여민락이라는 작품을 그대로 살려 손으로 직접 짜서 만들었습니다.